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1078번째 시간 종합재물꿈 41탄 어린아이가 바지에 설사똥을 꾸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린아이는 주로 보면 애기라고 볼 수가 있죠. 애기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무조건 애기 되는 것이 아니고 주로 한 5살 미만 정도가 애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기라는 것은 어린애를 항상 부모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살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뭐 똥을 싸나 오줌을 싸거나 또 여러 가지 길거리를 조심하고 먹여주고 재워주는 데까지 하루 일과가 끝날 때까지 항상 안심을 하지 못하고 항상 부모가 따라다니거나 할머니가 따라다니면서 보살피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특히 어린애 중에서도 업고 다니는 어린애 있죠. 이런 애는 걷지도 못하고 하기 때문에 항상 자기 몸에서 떨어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이 어린애가 그 바지에 설사똥을 쌌다. 이렇게 되는 경우는 어떤 해석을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똥은 주로 돈이라고 했는데 어린애에게 설사똥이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린애는 애기라기 때문에 애기 설사똥이라는 것은 내가 어린애 설사똥을 보았기 때문에 어린애라는 것은 뭡니까? 나를부터 고통을 주는 어떤 존재죠. 나에게 고통을 주는 어떤 일들. 대구의 어떤 사람이 자신이 그 이혼을 하는 바람에 아버지가 자신에게 줄 집을 아들에게 상속을, 그러니까 그 아들에게 정려를 하는 그런 일이 발생하였죠. 정려를 하기 전에 그 집 문서를 그 자기 딸에게 이렇게 맡겨두고 있는 어느 날 자신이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아버지도 잘 만나지 못하고 아들과 그 손자와 그러니까 그 며느리와 그 다음에 아버지가 같이 살고 있는 형편입니다. 이혼을 했지만 그쪽에서 모시고 살고 있는 형편이고 자신은 이쪽에 새 마누라를 얻어서 살고 있죠. 근데 어느 날 꿈에 보니까 어린아이가 바지에 똥을 싸는 꿈을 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뭐 나무 일 같죠. 내가 똥을 산 것도 아니고 내 아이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똥이라는 것은 주로 부동산이기 때문에 혹시 부동산이 자신과 연관이 있는 것이 있느냐고 물어보니 자기 아버지 대구에 있는 그 집을 한 30평 되는 그 집을 그 대지가 한 30평인데 건평이 한 15평 된답니다. 그래서 15평 그러니까 아주 작은 집이죠. 그런 집을 아버지가 겨우 살고 있는데 자기 어떤 그 손주에게 이것을 집을 문서를 넘겨준답니다.
자신에게는 이거는 아무 내용이 없는 집이죠. 그런데 바지에 설사똥을 쌌다는 것은 뭡니까? 그 설사똥을 산 아이가 바로 자기 아들이라고 본다면 설사똥이라는 것은 똥은 정상적인 똥이 아니기 때문에 돈이 흘러버리는 거죠. 아들이 돈을 흘러버린다는 것은 주술 사람이 자기밖에 없죠. 자기밖에 없는데 또 딸이 하나 있기 때문에 경쟁자가 또 있기 때문에 자신이라고는 꼭 장담할 수 없죠. 그래서 내가 물어봤죠. 아버지가 누구 말을 잘 듣느냐 하니까 자기 엄마 말을 잘 듣는답니다. 자기 엄마는 어디 있느냐 하니까 돌아가셨답니다. 엄마의 종교가 뭐냐 하니까 불교랍니다. 혹시 엄마가 잘 다니는 사찰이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대구 어디 어디 있답니다. 그럼 거기에서 위패를 써줄 테니까 자기 엄마 그 기도를 지장보살에게 기도를 하게 되면, 그리고 기도를 하고 108배 절을 하고 난 뒤에 엄마 묘소가 어디냐 하니까 그 사찰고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있답니다. 그럼 거기 가서 묘소에 가서 위패를 태우면서 이렇게 하면 꿈을 꿀 거니까 꿈꾸면 다시 찾아오라 했죠. 그리고 난 뒤에 그 사람은 꿈을 꾸지는 않았는데 그 천도를 하고, 그러니까 지장보살에게 기도를 하고 난 뒤 일주일쯤 되니까 아버지로부터 연락이 왔답니다. 대구에 급히 다녀가라는 것이죠. 그래 가니까 그 집문서를 내놓으면서 너가 가져라 그러더랍니다. 아니 이것은 자기 아들에게 주려고 했지 않았냐 그러니까 아들에게 주려고 며칠 전에 전화를 했답니다. 아무리 전화를 해도 이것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받지 않고 괘씸한 생각이 들고 한편으로 또 아들에게 갈 재산을 원래 손자에게 가는 것이 아니다 싶어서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줬답니다. 그래 어쩔 수 없이 그 재산을 받고 자기 앞에 등기부, 아버지가 그날은 뭐 아픈 사람 같지 않게끔 뭐 구청에도 다니고 이렇게 해서 무사히 서류 절차를 받고 정례를 받았죠. 그리고 난 뒤 3일 후에 부친이 사망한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재산을 물어보니까 그것이 얼마냐 하니까 30억 가치가 된답니다. 왜 그러냐면 평당 한 1,000만 원이 되고 30평이기 때문에 그렇참 3억 정도 됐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잃어버릴 재산을 자기에게 그 꿈을 활용을 잘 함으로써 3억을 취득한 것입니다. 물론 가만히 있으면 아들에게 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들이 설사똥을 쌌기 때문에 아들은 그냥 주로 딸에게 가서 자기에게는 영원히 재산을 못 받을 뻔했죠. 다음 시간에는 마구간 소가 새끼를 낳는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